예, 오십오 번가 알베르기를 나와서 이제 뭐 첫날 순례길 첫날 시작합니다. 오늘 잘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예, 시작합니다. 예, 여기가 이제 생장 마을이 다 끝납니다. 저 밑에 마을 보이시죠? 마을이 끝나고 오르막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산길로 접어듭니다. 출발한 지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지났는데, 예, 오르막인데 산길 시작합니다. 이제. 예, 생장 마지막 떠납니다. 네, 저쪽이 생장입니다. 이제 벌써 산고개를 굽이굽이 몇 개 돌아왔습니다. 참 넓죠, 옥수수. 옥수수밭. 우리나라는 이렇게 거농이 없어요. 조금 왔는데 벌써 안개와 비슷한 높이까지 왔습니다. 안개가 낮게 내려와 있네요. 아주 이국적인 풍경입니다. 전형적인 외국 풍경. 저 멀리는 카메라는 잘 안 나오겠지만 소가 이른 아침부터 두 마리가 풀을 뜯고 있습니다. 뭔지 여행자 마음을 설레게 하죠. 우리가 보지 못하던 풍경, 풍경이니까. 자, 열심히 걸어가겠습니다. 저기 멀리 구름 기둥 보이시나요? 지금 피레네 산맥 한 삼 부 능선 정도 올라왔는데, 아, 축복해 주는다고 그러는지 저렇게 구름 기둥이 쫙 형성이 되네요. 이 카메라가 좀, 그 핸드폰 카메라에 넣어놓으니까 별로 잘 안 나오는데 지금 시각으로는 선명하게 보입니다. 와, 많이 보이네. 아주 멋있습니다. 이게 아주 특이한 현상인데 끝내줍니다. 네, 그 피레네 산맥 중턱에서 바라보는 그 풍경입니다. 지금 시제길로 접어 들어가지고 한 중간 정도에 와 있습니다. 조금 올라가면 이제 오리손 알베르게인데 거기까지 가야지 오 킬로미터 온 겁니다.
저 앞에가 아마 운또 산장 같고요. 그 밑으로 이런 경치가 쫙 펼쳐집니다. 지금 조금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뭐 산, 뭐 고지대 정상까지 다 뭐 그냥 소를 풀어놓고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차도 올라와요. 네, 여기가 이제 오리손, 어, 저, 오리손 알베르게라고 피레네 산맥 구부능선이 있는 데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이고요. 뭐 산맥, 이거 산장 바로 옆에도 <laughs> 소가 와서 풀 뜯어 먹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까지 차가 올라오고, 여기는 뭐 한번 잘라 그러면 뭐 서너 달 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니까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앞에 데크 경치가 멋이 어마어마하게 좋은데 이, 이 경치를 보려고 이제 이 길을 오는 거죠.
Kids menu and you can order beef chips.
근데 지금 오늘 약간 구름이 해를 가려 가지고 걷기에는 좋습니다만 저 멀리 풍경들이 잘 안 담기네요, 카메라에. 저기 이제 이, 저 길로 걸어오는 거예요. 저, 저 멀리 밑에서. 예, 이 피레네 산맥의 풍경입니다. 이제 그래서 또 우리는 계속 이 길로 이제 쭉 올라갑니다. 네. 네, 오리손 알베르게. 네, 쭉 거의 다 왔으면 저 위에가 이제 위에 평평하게 보이는 데가 저기가 피레네 산맥 정상 넘어가는 정상. 저거 넘어가면 이제 스페인이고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구부능선, 진짜 구부능선까지 왔고요. 어, 이렇게 이제 쭉 지금 이 길을 따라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지금 그런데 하느님이 도우셨는지 진짜 날씨가 구름이 해를 다 가려주는 게 걷기 너무 좋습니다. 저 정상이 저렇게 나무가 없고 풀이 쫙 있다는 거 보시죠. 지금 여기도 저기 말이 크고 있고 말이 있거든요. 한번 키워볼까요?
말 보이시죠? 이 정상에까지 말 목장이 있고 소 목장이 좀 밑에 이렇게 보면 전데 밑으로 저기 목장들이 있습니다. 야, 진짜 치 이쪽 유럽은 우리나라에 비하면 축복받은 땅입니다, 진짜. 이러니까 옛날에 우리 그 프랑스 선교사들이 우리나라 들어가지고 그렇게 퍼주고 갔지 보니까. 야, 저기 평지 저기가 피레네 산맥 정상. 평지 앞에 보면 양들이 한 줄로 쫙 서가지고 풀을 뜯고 있어요. 한번 잘 한번 떼, 아, 여기 있죠. 보이죠? 네. 정상까지 이렇게 이 천사백 넘 천오백 고지인데 다 이렇게 목장이 되어 있고, 그냥 풀어놓고 놓으면 자동으로 크는 거예요. 그리고 잡아먹으면 되고. 정말 축복받은 땅이네요. 부럽습니다. 예, 여기 이제 피레네 산맥 정상이고요. 예, 산티아고 가는 길 산맥 정 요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고. 야, 참 이 정상까지도 이렇게 차가 또 올라옵니다. 지금 목동들이 아마 올라왔다 가겠죠. 여기까지 다 이렇게 저 나무가 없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저게 다 목장입니다. 지금 여기 안 잡히지만 소, 양, 말 다양하게 저기도 저렇게 이 길로 쭉 올라왔는데 저 뒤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요. 예, 저 멀리서 저 뒤에서 저렇게 올라왔죠. 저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또 저쪽으로 여기 정상 저쪽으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카메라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아, 참 경치를 겨울철 우리 대관령 그 스키장에서 보는 그 모습도 좋지만요, 완전 푸르른 이 모습을 또 목장으로 또 다 진짜 좋습니다.
Ni me'n recordo per què era, eh?
Jo tinc la sort aquesta.
Buen camino.
Buen camino.
Tinc la sort de que...
근데 참 사람들이 뭘 느끼러 왔는지 뭘 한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지금 저 경치가 너무 좋은데 이 길 옆에 서서 경치도 좀 보고 물도 한 잔 마시고 좀 앉아서 쉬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그냥 또 바삐 걸어갑니다. 보니까 사진 찍는 사람 가끔 있긴 하네. 이게 뭐 까미노 길이 진정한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양떼 방울 소리 들리죠? 목동들이 왔다 갔다 하는 차입니다, 지금. 아, 저 멀리 마을이 아주 멋있게 보이는데 이게 다 담아지려나 잘 모르겠네요. 자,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Yeah. No, because you know, starting no, io, guarda. Here maybe at seven thirty. Yeah.
경치가 자꾸만 카메라를 꺼내게 만드네요. 구름이 또 싹 몰려옵니다. 이렇게 방금 전까지 괜찮았는데 경치도 크게 가려지지 않고 걷기 좋게 해는 싹 가려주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에서 구름이 이렇게 몰려오고요. 이야, 이건 햇빛이 좀 내립니다. 저 멀리 양, 양들이 그냥
Pots pujar i te la faig? Bueno, pots pujar, eh? Perquè es pot pujar, eh?
멋있습니다.
Oh, it's better.
Vinga, te la
이건 양이 아니고 염소입니다. 염소. 뿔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네요. 이거는 양털이 아니고 그러니까 젖하고 젖을 짜가지고 치즈나 뭐 유제품 만들고 고기겠죠? 고기 만드는 거 목적으로 키우겠죠? 염소. 네, 산티아고 길을 걷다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비라고 하네요.
아니, 이리 와. 셀카로 찍으면 돼. 엄마하고도 한번 찍고.
서봐, 그럼.
아니.
서봐, 먼저.
아.
오늘 머무를 알베 오가닉 알베르게에 왔습니다. 이게 옛날 성당을 개조해서 만든 알베르게라는데요. 이게 아주 큽니다. 한 이백 명이 묵을 수 있는 알베르게래요. 오늘 여기서 식사까지, 그러니까 오늘 원래는 저기 론세스 바예스까지 가야 되는 건데 너무 멀기 때문에 여기서 한 조금 더 나가야 되는 몇 킬로는 한 사, 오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되겠죠. 근데 거기까지 못 가고 다들 여기서 거의 다 묵는답니다. 여기서 자리가 없으면 이제 나가는데 오늘 여기 자리가 있어서 여기서 묵겠습니다. 저는 한 여기쯤 묵고 있습니다. 같이 연결된 성당인데 지금 미사를 하고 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네요. 문을 닫아버려서. 저쪽으로 들어가면 알베르게, 여기는 성당.
이제 조그만 소성당이 하나 있는데 추정컨대 아마 이게 오래돼가지고 저 너무 적어가지고 저쪽 성당으로 옮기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이 소성당 옆에 저기가 레스토랑이 하나 있는데 저기서 오늘 아마 여기서 필리그림 메뉴를 식-, 신청을 했는데 저기서 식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총 이십구 킬로미터 걸어왔습니다. 이십구 킬로미터. 아, 조금 빠지겠네요. 지금 론세스 바예스까지가 이십구 킬로미터니까 한 적어도 이십오 킬로미터 내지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는데 다행히 동키로 짐을 보냈기 때문에 걸어올 수 있었지, 그걸 메고 <laughs> 걸어왔다면 도저히 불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짐 힘이 좀 빠지는데도 동키의 힘을 빌려서 오늘 하루 잘 걸었습니다. 내일도 또 만만치 않습니다. 수빌이라는 곳까지 이십사 킬로미터인가 뭐 하여튼 걸어가야 되는데 오늘 밥 잘 먹고 푹 쉬고 내일 출발하겠습니다. 네, 방금 밖에서 봤던 그 성당이 제대입니다. 뭐 아주 고풍스럽고 뭐 모자이크나 이런 게 대단합니다. 이 한낮 한 게 그냥 일반 동네에 있는 성당인데도 뭐 가톨릭 국가답게 하여튼 성당이 아주 고풍스럽습니다. 대단합니다.